자, 같은 편도 토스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토스이기 때문에 이 대 이고요. 조인 게임이에요, 조인 게임. 투토스면 상당히 종족적으로도 상당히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그냥, 그냥 물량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게이트 물량으로 가는 게 가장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정찰 안 갈래. 정찰은 보통 사 게이트 짓고 정찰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상황에 따라 뭐 이 게이트 짓고 정찰 가는 경우도 있, 있고요. 뭐 가장 기본적으로 정석적으로 가는 거면은 자, 사 게이트 짓고 저는 정찰 가는 거를 좀 선호합니다. 자, 맵이 육 인용 맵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여섯 시가 나왔다는 거는 일단 육 인용 맵이 아니라는 소리고요. 한 시 쪽 저그. 자, 구드론을 가면서 예, 링을 뽑는 것보다는 일단 드론을 뽑아주면서 자, 하고 계시네요. 한시 쪽 분 저그는. 자, 일곱 시 테란. 테란이 있는 걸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바로 포지를 갑니다. 포지를 가고, 포지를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테란이 있으면은 여기다 이, 입구를 또 막는 방법이 있어요. 초반에 테란이 못 나오게, 지금 bionic이잖아요. bionic이면은 저렇게 입구를 막아, 틀어 막아버리면은 캐논으로 못 나와요, 테란은. 아, 근데 이걸 확인했네. 자, 질러서 잡아주고요. 오케이. 자, 질러서 압박을 갑니다. 일단 압박 가면서 이쪽에다 캐논은 라인을 깔아 놓는 거죠. 한 세 개 정도만 깔면 돼요. 나오세요. 이쪽으로 나와봐. probe만 잡게 도망가면 돼. 자, 이쪽 세 개만 깔아 놓고요. 대기를 합니다. 일단. 자, 세 개만 깔아놓고, 아, probe 이쪽으로 오자. 어, 한 마리 또 잡아야지. 어, 도망가네. 자, 세 개 완성될 때까지만 기다려요. 기다리고, 자, 바로 가스 올려주면서 dragoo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렇게 틀어막고 한시 쪽을 공략을 가면 되거든요, 저그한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돼요. 자, 같은 편분은 뭐 입구를 막으면서 좀 방어적으로 하시네요. 됐다. 가자 이제. 한시고. 자, 한시 쪽 바로 갑니다.
저 같은 거 바로 dragoon으로 바로 넘어가는 이유가, 어, 저그를 무조건 끝내려 가는 이 공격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 그게 아니기 때문에 dragoon을 빨리 넘어가서 이 끝에서 sunken이 보면 여기 없을 거예요. 없기 때문에 끝에서 이렇게 hatchery를 공, 공략을 하려 하는데, 뭐야, 한시 뭐야, sunken 하나밖에 없네. Thank you. 안 올라가. sunken을 파괴해야지. 나 저글링이랑 싸우고. 아, 얘 왜 여길 치냐고. sunken을 쳐야지. 됐다. 이제 사업 돌려주면서, 자, 그리고 공업 눌러주세요. 공업 눌러주고. 자, 여기는 막혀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dragoon이 나오면은, 어, 몰래베러. 큰일났다, 씨. 큰일났다, 큰일났다, 저 큰일났다. Dragoon 언제 나와? 자, 길막, 길막, 길막. 잡아봐, 한번. 좋았어. 다행이다. 자, 저런 것 때문에 제가 포토를 테란전, 테란이 있으면 빨리 지으라고 한 거예요. 아, 다행이네. 당할 뻔했네. 자, 그래서 dragoon이 나왔으니까 곧 있으면 사업이 아마 될 거거든요. 사업이 되면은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끝자락에서 사업된 dragoon으로 계속 쳐주면 되거든요. 일단은 dragoon을 계속 꾸준히 뽑아주면서. 자, dragoon 많이 나왔다. 오야, 병력이 너무 많은데? 어, 저글링 장난이 아니야. 빼빼빼빼빼. Dragoon이 좀 뭉쳐야 돼. Dragoon들은 멍청하기 때문에 약간 유닛이 좀 멍청하단 말이에요. 뭉쳐줘야 돼요. 저글링 발업 안 됐으면은 뭐 dragoon으로 그냥 다 싸잡아먹힐 수 있죠. 한 마리도 안 잡히고. 자, hatchery만. 아, 여섯 시에 가스가 너무 안 모인다 확실히. 좋았어. Hatchery만 빼고 발업 됐네. 발업. 발업 돼도 컨트롤하면 돼요.
지금 또 이거, 이거 파괴시키고 이쪽 가가지고 같이 싸우자. 쭉 올라가면 되죠. 여기 여기 나올라 그러나? 이거 깨. 이거 깨고, 오케이. 이것도 깨자. 아, 돈이 너무 많이 남어. 게이트 늘려야 돼. 이렇게 돈이 많이 남으면은 게이트를 오지게 늘려주셔야 돼요. 어야, 컨트롤 해야지, 컨트롤. 한 마리 돌리기. 오버 잡기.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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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어, 밀었네? 여섯 시로 들어올라 그러네. 괜찮아. 드라군이 많기 때문에. 오. 오씨, 탱크 뭐야. 다크, 다크. 뭐야, 저 탱크는. 자, 갑니다. 쭉 무브. 바로 밀면 되겠다. 밀자, 그냥.
아 뭐야, 뭐 자꾸 날아다녀 뭐가. 아 나방이 자꾸 날아다니네. 잡아야 되겠다 저거. 이거 끝나고 바로 잡아야지. 탱크, 탱크 잡으러 가자. 붙어, 달라붙어. 질럿은 에스씨비한테 달라붙어야지. 아 여기 탱크 여기로 쏴야 되는데 왜 안 쏴? Dragoon 뒤로 빼봐. 좋지. 여기로 쏴. 또 쏴. 아싸. 스플래시 데미지. 오케이, 다 죽었다. 얘 이상한 데 찍혀있는 것 같아. Pylon 오지게 막히네 진짜. 씨. 집중력 다 떨어진 것 같아. 아 나방, 나방 때문에 씨. 핑계가 아니고 진짜 나방이 자꾸 날아댕겨가지고 씨. 빨리 끝내야 되겠다. 아. 랠리가 이상한 데 찍혀있어. 빨리 다 들어가 그냥. 견제고 뭐고 안해. 그냥 물량으로 밀 거야. 아 뭐야, 왜 안 찍혀. 좋았어, 물량 많이 모았죠. 얘는 뭐야 이씨. 망할 저그. 테란이나 밀어볼까? 저그나 밀까 아니면은?
저그 밀자, 저그. 어? 들어봤어? 어, 젠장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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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Probe가 왜 이렇게 많아, 씨. 아, 빼도 빼도 끝이 없어, probe가. 가자. 한시 가면 끝날 것 같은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Observer, observer. 옵. 야, 옵저버 잡히면 안 돼. 옵저버 점사하잖아. 오케이, 가자. 어우, 넥서스 깨졌네. 괜찮아. Probe 다 살렸으니까. Templar 좀 뽑을까? 나머지 zealot만. 아, pylon이 왜 자꾸 막히는 거야 도대체. 도대체 몇 개를 지어야 돼? 한 백 개 지어야 돼? 끝났고요. 한 시. 가자. 바로 다섯 시. 다섯 시 나갈 것 같은데? 내 nexus 깬 거에 만족을 하시고 빨리 나가세요. 다섯 시. 아, 일곱 시님. 가자. 자, 쫙 펴가지고 아마 오지게 방어만 하고 있겠죠. 쫙 펴서 가면 이거 못 막아. 가자. 자, 가자. Command 그냥 깨, 씨. 건물 깨, 건물. 달라붙어. 또 에스씨브이 붙자. 질렀더라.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그렇지. Splash damage 받고, 여기 붙고, splash 스플로. 탱크 스플. 좋아요. 한 번 더. 오케이. 말끔히 탱크 제거. 자, storm 뿌립니다. 막 샤워합니다. Storm. Storm 샤워 뿌리고요. 세레모니. Wow.